오늘 안식 후 첫날인 주일은 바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은 부활절 두 번째 주일이고요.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까지 우리가 5월 29일까지 마친 다음에 6월 5일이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오늘은 에이레네 평강, 그러니까 세례 영성 안에 에이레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셨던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샬롬이에요. 샬롬. 히브리어인 샬롬을 번역하면 에이레네입니다. 헬라어로 에이레네. 그러니까 에이레네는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부터 예수님 시대까지 가장 보편적인 인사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거나 헤어질 때 우리가 안녕하세요 하듯이 샬롬, 에이레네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한 거예요. 하지만 본문에서는 이제 평범한 인사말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제 구속사적 관점을 우리가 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이러한 에이레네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갔던 여인들이 만난 것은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였어요. 그리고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누가복음 24장 7절에 보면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고서 이제 다시 한번 일깨워 줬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11사도에게 이제 알리려고 이제 다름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아직 이 예수님을 이 여인들이 만난 건 아니죠. 단지 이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천사들의 이제 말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감정이 이제 뒤섞이잖아요. 우리가 소식을 들으면 기쁨이 있죠. 그렇지만 또 너무나 생각지도 못한 천사들이 무덤에서 나왔으니까, 무덤 옆에 있었으니까 너무나 이제 그 무섭잖아요. 예. 그 바닷속 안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무서워서 안 해봤는데요. 수영을 잘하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바닷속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까맣대요. 근데 저는 그냥 그 구글로 전 세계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볼 때에도 막 이렇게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계는 이렇게 경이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무서움과 기쁨이 함께 이렇게 공존하는 것 같아요. 마태복음 28장 8절이요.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다름질할세. 여인들의 이렇게 심적 상태가요, 예상치 못했던 천사들을 보니까 너무나 두렵고 한마디로 무섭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셨다고 하니까 이제 기쁨이 몰려오는데 이거 아주 큰 기쁨인 거죠. 이거를 조금 비유하면요, 여성들이 결혼 날짜를 잡았을 때 낯설고 이게 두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육적 몸을 가지고 살면서 한 남자와 한 여성이 만나는 결혼이 최고의 사실은 이 땅에서의 기쁨이고 환희죠. 그리스도인들한테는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배운 대로 말씀드리면요, 형제는 자매를 위해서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결혼해서 형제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고요. 이 자매는 하나님께 헌신된 형제에게 헌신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 질서예요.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보면요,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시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이거 조금 쉽게 이제 제가 하면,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막상 결혼에 대해서 이제 딱 결정을 내리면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그리고 큰 기쁨이 있다는 거죠. 이거 또 하나가 있죠. 생명을 우리가 잉태했을 때. 그러니까 자녀는 최고의 기쁨이에요. 분명히 이 땅에서요. 하지만 그 여성한테는요, 출산의 두려움이 있어요. 출산의 두려움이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냐면 실체를 만나기 전의 일이에요. 막상 새 생명을 낳으면요, 요한복음 16장 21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그 기쁨으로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니까 아기를 낳으면 사람 낳은 기쁨 때문에 두려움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인생에 있어서 누려보지 못한 가장 큰 기쁨과 환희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큰 고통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 여인들이 뛸 때요, 문맥으로 살펴보면 기쁨이 더욱더 쏠려 있는 거예요. 무서움도 있지만. 그러니까 요즘 시대사조에는 잘 안 맞는 말이지만요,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 요즘에는 뭐 여자도 강하고 어머니도 강해요. 그러니까 여자가 세상을 사는 것은 너무나 힘들지만 자녀를 위해서는 못할 게 없다라는 거죠. 저희 어머니가 연년생 아이 셋을 낳았어요. 먹을 것도 없는데 낳았어요. 근데 자녀들을 어떻게 키웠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엄마가 그래요. 아이들이 웃는 것을 보면 모든 시름이 다 사라졌대요. 그러니까 자녀의 기쁨이 훨씬 큰 거예요. 그러니까 무섭지만 이렇게 큰 기쁨으로 달릴 때 예수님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평안하냐 이거는 카이레테 이 말인데요. 너희는 기뻐하라 이 뜻이에요. 평안하냐? 너희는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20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 말씀이요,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이랑 이제 이어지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같은 근심이어도요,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근심은요 곧 기쁨으로 바뀌어요. 고난주간 목요일 밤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제 고별 설교를 할 때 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3장부터 17절까지는 예수님이 이제 그 십자가에 처형되기 전날 밤에 이제 말씀하신 거죠. 요한복음 16장 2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들이 기독교를 박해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 황제뿐만 아니라 그 공산주의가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기독교를 다 박멸했잖아요. 다 그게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이러한 신념이 들어가서 그래요. 또 천국 비유에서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29절 이하에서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라. 내버려두는 경우가 있잖아요.
또 시편 50편 2절에요. 앉아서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돌이키지 아니하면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무시무시한 말씀인 거예요. 지금 세상은요, 의인이 고난을 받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으면 외로워요. 같은 기독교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바울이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네 스스로 간직하라 그랬거든요. 그렇지만 나중에 그 기쁨은 이 땅에서 사람 얻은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죠. 홀연히 나팔 소리가 들리면 마지막 날 우리가 다 변화된다 그랬거든요. 고린도전서 15장 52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이게 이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평안하뇨? 이 말씀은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된다 이 말씀이에요. 어때? 나 보니까 어때? 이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의 성취인 거예요. 이 말씀을 하나 좀 짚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그러니까 준비일이 뭐냐면 안식일이 토요일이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예수님을 못 박은 날은 안식일과 유월절이 겹친 날이에요. 우리가 이런 날 있죠. 8.15 광복절이 주일날하고 겹쳐서 쉬는 날이 같은 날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겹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준비일이라 그러면 안식일 전날을 말하는 거예요. 그 안식일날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 금요일날 막 다 준비하기 때문에 준비일, 예비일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서 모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불법이죠. 63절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허탄한 소리로 들었는데 이들은 기억하는 거예요.
Wow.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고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다 있다 그러잖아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부활이 있다는 신학적 견해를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그리고 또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있었으면서도 이들이 부활의 증인에 서지를 못해요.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는 곳에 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같은 것을 들었어도 반응이 다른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네들이 부활을 주장하는 자들이었고 학파로 이렇게 막 신학적 신념으로만 밀고 나가는데도 예수님께서 부활을 할까 봐 겁이 난 거예요.
Wow.
요한복음 18장 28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을 고발할 때에도요, 율법이 체질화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빌라도의 법정에 안식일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거기를 가기를 이렇게 꺼려했던 거예요. 부정하고 싶지 않아서. 이랬던 사람들이 그 안식일날 여기 모인 거예요. 빌라도의 관정에 아예 들어가서 모의를 하고 있어요. 불법으로. 그리고 자신들이 주장하는 것들도 다 뒤엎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깨달은 게요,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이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에게요, 아무리 그게 들어갔어도요, 말씀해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지라. 예수님의 설교를 직접 들었으면서도 비웃었단 말이에요. 천국은 이러한 자들이 가야 된다라고 예수님께 직접 말씀하셨어도 계속 흠을 잡으려고 했지 그 말씀 듣지 않는 거예요. 가라지하고 곡식 얘기도 했지만 말씀을 똑같이 들어도 내 삶에 적용시키지 않으면 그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이유는 또 하나예요. 눈을 땅끝에 두어서 그래요.
Wow.
그러니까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그러니까 이 땅까지의 삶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9절 말씀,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한 번뿐인 인생이 속히 지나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일만이 영원히 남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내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영적 전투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세요? 그래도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이미 예수님의 새 생명이 들어와 있어요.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망이 우리를 늘 조준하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이미 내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그 에베소 6장 말씀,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에 준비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어야 우리가 돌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사망이 쏜다니까요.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오늘 나타나셔서 하셨던 말, 샬롬이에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한 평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사망이 우리를 쏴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면요, 진짜 중요한 건 그 가정 안에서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진짜 믿는 거는요, 그 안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한 달란트 받은 거에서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내 능력이 그거면 거기서 감사하는 거예요. 더 나가봐야 전도서 말씀처럼 피곤할 뿐이에요. 공부를 많이 해서 뭐 하겠어요? 피곤하지. 그런데 지금은요, 집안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도 성실하게 임하지 않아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요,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대형교회 목사님들 나름대로의 그 그릇이 돼요. 그분들이 말씀을 안 하셔서 그렇죠. 이미 다 기득권을 다 가지고 있는 분이 그분들 못 따라가요. 근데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면 그렇게 된다? 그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예수님 안에서 깨닫는 거는요, 내가 정말로 부활의 신앙을 갖는 건 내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가장 잘 믿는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상대가 모르면 그건 할 수 없어요. 하나님 택하지 않으신 거예요. 에베소 2장 13절 말씀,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구속사 안에서의 평강이에요. 인간의 진정한 샬롬은요, 에이레네예요. 예수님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패턴대로 사는 삶이에요. 근데 세례 영성이 뭐냐면 하나님과 연합되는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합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내 삶에서 그러니까 슬픈 일이 있어도 믿음이 하강돼도 주님 안에서예요. 그러니까 항상 부활 생명을 간직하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나중에 홀연히 변화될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너무 안 되는 것을 끌어다가 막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막 하나님의 힘을 빌어다가 막 내가 40일 금식기도를 해가지고 막 끌어다가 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강대로 걸어가는 거예요. 늘 기도했는데 잘 다녀온 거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한 주간도 이 에이레네의 평강 가운데 주님을 묵상하시면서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